제 매장이 망했어요. 사실 망한 건 아니고 망했다 느낄 정도로 한가해졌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의 뷰티 파트너 SunHeng입니다. 저는 사 년 동안 운영해온 이 매장을 지키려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스물아홉 살에 매장을 오픈해서 정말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사 년차 미용실 원장이 되었습니다. 최근에 제가 일하고 있는 이 매장 근처에 어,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손님들이 실제로 많이 이사가고 손님들이 많이 사라지고 계세요. 저 또한 매장에 손님이 많이 줄고 있고요. 재개발 지역, 실력, 외모, 인성, 그 중에 가장 제가 신경 쓰지 못했던 건 바로 마케팅을 전혀 하지 않은 저의 잘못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늦은 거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라도 해보려고요. 신규 고객 유입을 위한 매장 살리기 백 일 프로젝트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여러분들 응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아자아자 화이팅이다!